아버지, 정신 드세요. 말씀하세요.
아, 아들아, 살아도 괜찮다.
아버지, 아버지, 눈 떠보세요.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가슴 속을 죄어오는 이런 고통을 절망이라 하였던가. 상상도 못했던 나 자신의 무능력함 한 치 앞도 볼 수 없었던 나의 실수. 살고 싶다. 누가 죽음 앞에 당당하겠어. 살 수 있다면 그 누가 외면할 수 있을까? 누가. 내가 살면 왕은 사라져. 내가 죽으면 왕이 살지. 죽어야 왕이 될 수 있다면 누가 왕이 될까? 나는 백성의 소리를 들었어. 외면할 수 없는 아픔을 처형대로 나가 백성들 앞에 서겠어. 아무리 탐욕에 멀어도 백성의 소리를 들으시오. 저기 아파도 울지 못하는 백성, 가진 게 없어도 살아야만 하는 나약한 백성을 살피시오. 그들의 고통을 살피시오. 권력은 그렇게 쓰일 때 아름다워. 이제 나도 나의 고백 누군가에게 위로가 될 수 있다면 이제서라도 당당하게 왕으로서 백성들 앞에 머리를 숙일 수 있어. 못난 왕의 못난 변명이라 생각해주오. 죽을지라도 나 항상 기도하리다. 백성의 자유 위해.
반역 죄인들은 듣거라. 그대들은 왕실을 농락하고 민심을 어지럽혔으며 세금을 갈취하였다. 이에 대역죄인의 본을 삼고자 온 백성이 보는 앞에서 교수형에 처하는 바이다.
왕세자님과 함께 싸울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그대들과 함께한 시간 내 죽어서도 잊지 못할 걸세.
필립 왕세자 만세! 필립 왕세자 만세! 필립 왕세자!
빌립 왕세자! 만세! 빌립 왕세자!
처형시켜!
그리고리 폐하, 당신들 없으세요.
괜찮아! 로비!
시간 갑시다. 제가 지금 나가야 돼.
빨리 가!